여러분, 이마트 고래잇 페스타가 시작했어요. 사실 매달 하는 행사라 에이 이번에도 비슷하겠지 하고 그냥 넘기시려고 했죠? 그러시면 진짜 큰일 나요. 제가 이번 이월 고래잇 전단지 싹 훑고 매장 한 바퀴 돌아보니까 구성이 정말 미쳤더라고요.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바로 장바구니 챙겨서 출발하셔야 해요. 기간이 너무 짧거든요. 딱 일주일, 단 칠 일 동안만 진행됩니다. 식품류 반값은 기본이고 가구랑 가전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가격을 확 깎아버렸더라고요. 고민하는 순간 품절되고 행사는 끝납니다. 제가 짧고 굵게 털어온 이월 이마트 추천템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슬기롭고 이쁜 우리 집 Seulreview. 애들 간식 챙겨주는 거 매번 고민이죠? 그럴 땐 델리 코너로 후딱 달려가서 이 미니버거 파티팩을 꼭 집어보세요. 이게 이름은 버거인데 우리 주부들이 집에서 만든 것 같은 모닝빵 샌드위치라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. 샌드위치가 여섯 개 들어있는데 팔천 원대니까 진짜 괜찮죠? 구성이 참 알찬 게 포슬포슬하게 계란 으깨 넣은 에그 샌드위치랑 짭조름한 햄, 치즈, 야채가 쏙쏙 박힌 게 같이 들어있어요. 비주얼도 예뻐서 그냥 식탁에 툭 올려놔도 파티 느낌 제대로예요. 계란 속은 부드러워서 입에서 살살 녹고 햄치즈는 아삭하게 씹히는 맛이 일품이라니까요. 애들 간식은 물론이고 손님 올 때 커피랑 내놓기 딱 좋은 가성비템이에요. 이마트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가는 곳, 바로 과일 코너죠. 겨울 끝자락에 딸기 안 먹고 지나가면 우리 너무 서운하잖아요. 지금 이마트 가면 딸기 오백 그램 한 팩에 원래 만 삼천 원 가까이 하던 게 지금은 구천구백 원이에요. 만 원 한 장 내면 백 원 거슬러 주는데 이 정도면 진짜 거저 아닌가요? 보통 국산 설향이나 금실 같은 당도 높은 품종이라 향부터가 달라요. 한 팩에 대여섯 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스무 알 가깝게 넉넉히 들어있어서 우리 가족 간식으로 딱이죠. 산지에서 바로 온 거라 신선도도 좋아요. 그냥 먹어도 꿀맛이고 조금 무른 건 요거트에 툭툭 얹어 드셔보세요. 입안에 봄이 확 들어올 거예요. 요즘 흑백 요리사가 대세잖아요. 씨제이 비비고 사찰식 왕교자도 할인하고 있어서 궁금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이 만두는 사찰음식 레시피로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린 교자만두인데요. 고기는 물론이고 마늘, 파 같은 오신채를 싹 뺀 채식만두예요. 원래 만 원 가까이 하던 게 지금 세일해서 팔천구백팔십 원이에요. 가장 추천하는 조리법이 수탕조리법이길래 끓는 물에 넣어서 익혀봤어요. 이 가격에 고기 없이도 생존할 수 있는 맛인지 제가 먹어볼게요. 처음엔 심심할 줄 알았는데 양배추, 무, 청양고추 같은 야채가 꽉 차서 씹을수록 담백함의 극치예요. 쫄깃한 만두피랑 어우러지는데 먹고 나서 입에서 마늘 냄새도 안 나고 속이 어찌나 편한지 몰라요. 자극적인 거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그야말로 미슐랭급 인생만두가 될 거예요. 그냥 먹기 좀 심심하다 싶으면 간장에 콕 찍어 드셔보세요. 더 감칠맛 나는 만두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요즘 치킨 한 마리 시키려면 배달비까지 이만 원 훌쩍 넘잖아요. 그럴 때 이 소이소스 윙과봉이 섞인 한 팩 집어오세요. 만 삼천 원 정도 하던 게 지금 딱 구천구백팔십 원, 만 원 한 장으로 치킨 해결이라니까요. 이게 딱 그 유명한 단짠 단짠 간장치킨 맛이라 애들도 환장하고 아빠들 맥주 안주로도 최고예요. 에어프라이어 백팔십 도에 십오 분 정도만 돌리면 겉바속촉 제대로거든요. 치킨 먹으면서 옆에 있는 감자튀김도 쏙쏙 집어먹는 재미까지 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아참, 제가 갔을 땐 딱 한 팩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궁금하신 분들은 일찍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
고기 코너 가면 진짜 결정장애 오잖아요. 원래 삼만 삼천 원대 하던 호주산 양념 엘에이 식갈비가 지금 만 원이나 내려가서 이만 삼천 원대길래 아, 이걸 뜯어? 하고 한참 고민했거든요. 근데 결국 제 카트에 담긴 건 바로 이 의성 마늘폭탄 황제갈비살 구이였어요. 원래 이만 원 넘던 게 지금 만 오천삼백팔십 원인데 할인폭도 크지만 옆에 있는 강렬한 다진 마늘에 홀딱 반했거든요. 이름 그대로 의성 마늘이 진짜 듬뿍 들어가서 굽기 전부터 온 집안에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요. 황제갈비살이라 그런지 마블링이 좋아서 식감이 아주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게 일품이고요. 달달한 간장 베이스에 마늘 양념이 아주 진하게 배어 있어서 굽자마자 밥 생각이 절로 나요. 마늘이 고기 특유의 느끼함을 싹 잡아주니까 질리지 않고 계속 들어가더라고요. 이건 아이들보다는 우리 어른들 입맛에 그야말로 찰떡이에요. 고기 전문점 가서 먹는 거 부럽지 않은 훌륭한 한 끼가 될 거예요. 살림하는 분들이라면 다양 훈제오리 슬라이스 육백 그램 한 팩 모르는 분 없죠? 일 등급 오리라 믿고 먹는데 이게 지금 만 천구백팔십 원이에요. 원래 만 팔천 원 돈 하던 거니까 육천 원이나 싸게 파는 거예요. 이미 얇게 다 썰려 있어서 팬에 툭 올려서 굽기만 하면 끝이거든요. 기름기 너무 많으면 느끼할 텐데 이건 살코기 비율이 좋아서 참 담백하더라고요. 육백 그램이면 우리 가족 두 끼는 든든하게 먹을 양이라 추천드려요. 이거 진짜 제가 이번 행사에서 제일 강추하는 건데 바로 동물복지 유정란 삼십 알 한 판이에요. 요즘 물가 무서워서 계란 한 판 사기도 겁나잖아요. 근데 이게 지금 팔천구백팔십 원이라니까요. 원래 만 삼천 원 가까이 하던 건데 지금 사천 원이나 깎아주는 거예요. 일반 계란도 아니고 닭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자란 난각번호 이 번 동물복지 유정란이 구천 원도 안 한다? 이건 무조건 사야죠. 직접 깨보면 노른자가 아주 탱글탱글하고 진한 게 보여요. 맛도 비린내 없이 훨씬 고소하고요. 가족들 건강 생각해서 평소에 좋은 계란 먹이고 싶었는데 가격이 좀 부담될 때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거 사놓으니까 아이 아침밥으로 김밥전이나 계란 후라이 해줄 때 마음 푹 놓고 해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요즘 계란 비싸서 망설이셨다면 지금이 기회예요. 봄냄새 물씬 나는 메뉴 찾으시면 서산 봄달래 소불고기 팔백 그램짜리가 최고예요. 양이 꽤 묵직한데 원래 이만 원 하던 걸 이번에 오천 원이나 확 깎아줘서 만 오천 원이면 먹어요. 서산 봄달래가 들어있는데 일반 달래보다 향이 훨씬 진해서 풍미가 남달라요. 양념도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달래랑 조화가 딱 좋더라고요. 입맛 없는 요즘 같은 시기에 밥 위에 쓱쓱 비벼 먹으면 집 나간 입맛이 바로 돌아온다니까요. 마트에서 장류 그냥 사면 진짜 비싼데 지금 고추장, 쌈장, 된장이 무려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에요. 이거 유통기한 넉넉하니까 이럴 때 쟁여두는 게 돈 버는 거라니까요. 고추장은 찌개용으로 하나, 쌈장은 고기 구워 먹을 때 하나. 특히 쌈장이 적당히 달달하고 고소해서 아까 말한 훈제오리랑 같이 먹으면 찰떡궁합이에요. 하나 가격에 두 개 가져가는 거니까 장바구니에 꼭 담으세요. 지금 칠레산 체리와 생블루베리가 제철이라 아주 탱글탱글해요. 하나씩 사도 좋지만 두 개 같이 사면 각각 이천 원씩 더 깎아주더라고요. 이런 중복 할인 또 못 참지 않아요? 체리는 당도가 높아서 간식으로 쏙쏙 집어먹기 좋고 블루베리는 아침에 요거트나 샐러드에 뿌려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보기도 예쁘죠. 신선도 좋은 걸로 잘 골라오시면 일주일 내내 상큼한 디저트 걱정은 싹 사라질 거예요.
콤비네이션 디럭스 피자 보세요. 가격이 거의 반값인 거 보고 갔는데 늦었는지 벌써 품절이었어요. 국민 플랜 침대 세트 슈퍼싱글도 원래 사십만 원 가까이 하던 건데 이번에 딱 반값으로 깎아버린 거죠. 근데 이게 전점 천 개 한정이라 제가 간 곳은 이미 완판됐더라고요. 혹시 모르니까 가시자마자 가구 코너부터 확인해보세요. 남아있다면 그날은 진짜 운수 대통인 겁니다. 자, 오늘 이마트 고래잇 페스타 알짜배기만 싹 정리해드렸는데 어떠세요? 지금 당장 지갑 들고 나가야겠다 싶으시죠? 딱 일주일만 하는 행사라 망설이면 늦어요. 특히 방금 말씀드린 계란이나 피자 같은 건 순식간에 사라지니까 서두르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광고 없는 솔직한 이마트 추천템 리뷰와 매주 바뀌는 실시간 이마트 할인 정보 누구보다 빨리 받아보시려면 저희 Seulreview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